모아소프트 디지털 융합사업본부 본부장 한은실입니다. 우선 직접 여러분들을 뵙지 못하고 이렇게 인사드리게 된 점 매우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여러 위성 관계자분들을 모시고 이런 좋은 세미나 자리에서 제가 발표를 하게 되어 매우 영광스럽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드릴 주제는 위성개발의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New Space Race. 요즘 심심치 않게 민간 우주 여행에 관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우주 시대에 발맞춰 이천십삼 년 설립된 Firefly Space Systems 회사의 설립자인 토마스 마쿠직 씨의 인터뷰 내용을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쿠직 씨는 아래와 같이 두 개의 패러다임을 이야기했습니다. Old Space Paradigm. 이것은 space 접근에 대한 정부의 통제, 관료제와 규칙, 그리고 상대적으로 느린 방법론적 진보를 특징으로 하는 것입니다. 또한 New Space Paradigm은 민간인에게 고속 우주 운송을 제공하고 지구를 도는 재사용이 가능한 vehicle을 만들고 궁극적으로 다른 행성을 식민지한다는 대담한 비전을 갖는 것이다. 자신이 세운 파이어플라이는 접근 비용을 극적으로 낮추고 더 많은 사람들을 위한 우주비행 기회를 극적으로 증가시켜 우주를 민주화하고자 하는 것인데, 우주산업을 민영화함으로써 느린 진행과 높은 비용이라는 지배적인 큰 항공우주 패러다임을 정복하고자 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 비전을 구체화하는가에 대한 질문에서는 새로운 우주 기업으로서 대량 생산 방식으로 전환하고 real world lesson의 빠른 적응, 그리고 빠르게 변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뮬레이션과 같은 고급 설계 도구를 사용한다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오늘 주제에 대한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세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디이엠이란 무엇인가, 두 번째는 Ansys는 디이엠에 어떠한 솔루션을 갖고 있는지, 세 번째는 case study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디이엠이란 무엇인가? 디이엠이라고 하는 것은 디지털 모델링, 시뮬레이션 및 분석을 사용하여 운영 환경을 통합하고 수명주기의 모든 단계에서 임무 결과를 평가하는 것을 말합니다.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이 왜 지금 중요한가? 아래 그림이 그 해답입니다. 시스템들의 delivery time이 짧아지고 미션, 시스템, 프로세스 등의 복잡성 점점 더 증가하는데 가속화된 위협과 미션 timeline, 그리고 제공되는 기능들에 대한 요구사항들을 만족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더 복잡할 뿐 아니라 개발 주기가 훨씬 빠르고 관대하지 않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전통적인 해결 방법으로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에이엔디에서 기존의 문서 기반 요구사항은 각 구성 요소, 하위 시스템 및 시스템에 대한 호환되지 않고 연결되지 않은 수백 가지 모델과 도구를 구축하는 데 수천 시간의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해결 방법은 바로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입니다. 모델 기반 엔지니어링으로 이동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모델이 궁극적으로 진실된 소스가 되고 모델이 시스템 전체 주기 동안 지속되며 미션이 변경되고 진화함에 따라 모델도 변경 및 진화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을 이루기 위해서는 칩 레벨에서부터 system of systems에 이르기까지 모든 단계의 시뮬레이션이 가능해야 되고 디지털적으로 연결되어야 되며 각 단계의 미션들을 다 수행할 수 있는 제품이 되어야 됩니다. 잠시 동영상 하나를 보고 가도록 하시겠습니다.
Within the engineering enterprise, mission-level problems are broken down into executable pieces: component development, subsystem integration, and system integration. In use, these complex systems come together in a system of systems architecture. They must operate in a coordinated way across multiple domains and achieve the desired mission outcome. Digital engineering connects all the digital models from components to the system of systems architecture, successfully evaluates operational outcomes, which are the true measures of success. Digital mission engineering extends pervasive engineering simulation to the mission level.
본 슬라이드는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을 위한 Ansys product 포트폴리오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하나의 플랫폼으로 우리가 단일 물리에서부터 디지털 twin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physics base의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다는 것이며, 여기에 에이지아이사가 합병됨으로 인해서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까지 구축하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지금부터 두 번째 topic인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을 위한 Ansys 솔루션에 대해서 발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주제는 주로 Ansys 에스디케이 제품에 관한 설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Ansys 에스디케이는 원래 에이지아이사의 에스디케이를 인수합병함으로써 본격적으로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링을 제공하기 위한 제품이 됩니다. Ansys 에스디케이 제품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보여주는 단적인 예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본 뉴스는 삼월 육일자에 발표된 중국 로켓이 달에 추락하여서 달 표면에 새로운 분화구를 만들었다는 내용인데, 그 내용 중에 모델링 소프트웨어 회사 에이지아이가 이번 로켓 충돌이 달 위에 어떻게 흔적을 남기게 될지를 보여주는 애니메이션을 제작하여 제공했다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러한 에스디케이의 핵심 강점은 동적 플랫폼, 다른 말로 모션, 방향, 제한, 제약과 관련된 또한 관련 payload, 다양한 센서들, 알에프 장비, 레이더, 카메라 등을 정확하게 표현하고 이러한 모델링된 시스템의 시뮬레이션 성능을 동일한 플랫폼 내에서 실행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이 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된 세계와 환경의 정확한 모델, 이 모든 것은 엔지니어와 설계자가 성능 요구 조건을 충족하기 위해 시스템 아키텍처 시스템 내에서 설계가 어떻게 수행되는지 빠르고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충실도가 높은 분석 도구 모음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의 공통 환경에 융합되어 모든 도메인의 상호 적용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에스디케이의 핵심 코어에 관련된 동영상 하나를 보고 가시겠습니다.
What does A G I Software do? Many know us for satellite visualization, but we offer so much more. We model and analyze land, sea, air, and space. We offer high-fidelity models with validated accuracy, and we are also extremely flexible and open. We're designed for external data for virtually any type of object, in any format, with any units, in any frame of reference. With everything fused into a single common environment, we analyze the interaction of all domains. For example, will this ship's radar detect that aircraft? Will a satellite sensor field of view see that ship? Can this U A V detect this ground vehicle and relay an R F comm signal through a satellite to a ground station with its current flight plan? Will terrain get in the way? Will weather have an effect on my comms? Will this jammer disrupt my mission? These are just a few of the many problems that our game-changing software can solve in all the phases of a program lifecycle. A G I Software helps you make better decisions for things that move in space and time.
이번 동영상은 여러분들께 에스디케이에 대해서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보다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에스디케이란 무엇인가? 엔지니어링 tool입니다. 누구를 위한 거냐면 위성 개발자들이라든가 aircraft 종사자들, 그리고 다양하게 움직임에 관련된 모든 엔지니어들을 위해서 이 tool은 존재합니다. 아이에스알 planning이라든지 dynamic communication, 시스템 성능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람들, 센서 모델링, 상황인지, multi 아이엔티, 이더블유 jamming, route planning 등과 같이 여러분들이 미션을 수행하는 데 있어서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이 기능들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특별한 benefit을 줄 수 있는데 가장 큰 차별점은 무엇이냐 하면 지금 화면에서 보신 것과 같이 이미지는 여러분들한테 제공하고 있고 그 이미지가 매우 선명하며 정확도가 유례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시간을 절약해서 여러분들한테 디지털 미션 엔지니어를 수행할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 동영상은 에스티케이 demonstration입니다. 에스티케이 메인 화면에서부터 어떻게 우리가 미션을 수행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S T K provides an intuitive interface for engineers to design, import, and incorporate system designs within a real-world modeling and simulation ecosystem. Data-rich services stream high-res terrain, building geometries, imagery, and other geospatial datasets, so modeling and simulation of systems across multiple domains are already off to a great start. Let's begin by looking at how to model some common S T K object types. From satellites, aircraft, vehicles, or just simply stationary facilities and places on the ground, there are methods for creating representative objects quickly and easily. Just a few clicks and you'll have a point of interest. In this case, our headquarters facility in Exton, Pennsylvania. Fixing our point of view here reveals high-resolution terrain, geometry models, and other data that helps increase the foundational fidelity of the environment we will be building our missions around. Let's take things a step further, create a default aircraft object. In this case, we will be using advanced methods for defining the platform with modeled performance characteristics meant to accurately represent the aircraft's capabilities. S T K provides a library of different airframes to start with, each with their own characteristics and limitations, which can be tweaked as needed to model its real-world counterpart. Let's focus on Philadelphia Airport and begin creating a flight path for our modeled aircraft. We can leverage S T K's three D interface to easily create and edit the intended flight plan. Here we can see how easy it is to define takeoff procedures and begin supplying waypoints to further define the desired flight path of the aircraft. Simply clicking and dragging is often all that's needed to start shaping your flight plan. Adding waypoints, moving them around, and seeing how this may affect the flight profile is a helpful way to understand the performance and limitations of the aircraft you've chosen. The end result should be an aircraft flying with modeled behaviors such as banking, pitching, and rolling as it executes what you've just designed. In the next step, we can begin adding and modeling subsystems to our platform to represent additional onboard equipment. Here we're simply modeling a default sensor, which may represent a camera's lens or other sensor system under design. It may have a fixed frame mounting with a defined field of view, or it could be more dynamic in nature and meant to target other objects, such as using our sensor to always point at and target our headquarters location we created earlier. S T K takes care of the heavy lifting here and keeps track of all the complex moving geometry for us, letting us focus more on the system design itself and how it may be used to achieve bigger picture goals. Here we may be wondering when this targeted sensor would be able to see and point toward our headquarters location during the takeoff and flight of the aircraft it's been attached to. And with a few menu clicks and some helpful reports, we can determine exactly when this system will have visibility.
We can further extend this analysis to include more complex systems, such as communications and R F equipment. Here we can simply add a transmitter object to our aircraft and a sibling receiver at the headquarters location, and begin representing these systems with varying levels of fidelity, such as our complex model of this transmitter, which allows us to define the antenna, its placement, and its characteristics to better predict the communication link quality. Exploring the link quality between our modeled systems is straightforward and easy with S T K's reporting and graphing tools. We can extract link information and gain understanding about the performance of our modeled systems. We can add even more fidelity by incorporating results from other Ansys tools, such as H F S S, to include accurate simulated antenna models. Bringing these results into S T K is simple and provides an even greater understanding of the system's capabilities and impacts throughout its modeled mission. Introducing additional systems across other domains is just as easy. Here we search S T K's data catalog and import a well-known spacecraft, the International Space Station. With a highly accurate orbit already provided, we can focus on equipping the space station with communications equipment and determine when and at what quality we could exchange data with the orbiting spacecraft. Hopefully this helped convey just how easy S T K makes it to model and simulate advanced dynamic platforms and payloads.